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일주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론을 잘 익히면 일주론만 가지고도 오랫동안 상담할 수 있는 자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것도 일단 익히시고, 예, 그 다음에 좀 더 확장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 갑자 중에, 예, 갑자일이 제일 먼저죠. 갑자, 아, 그 다음에, 예, 갑자, 을축 이렇게 쭉 나와서 육십 가지 일이 있겠죠. 자, 일주는 육십 개로 나눠진다라는 것. 제일 첫 번째 갑자일이다. 갑자일은, 에, 갑이 갖는, 천간 갑이 갖는 의미와 자가, 지지 자, 아, 쥐띠 얘기하죠. 쥐. 자가 갖는 의미. 그 다음에 갑에 대한 지지의 관계. 갑자 같은 경우에는 자는 지장간이 임계니까 계수, 정기인 계수가, 아, 그 갑과의 관계에서 정인 혹은, 예, 편인 이렇게 얘기할 때 정인이 되겠죠. 요건 나중에 또 바뀌게 되는데, 하여튼 여기서는 일단, 예, 요런, 요런 관계를 가지고 정인, 그 다음에, 예, 갑, 그 다음에 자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가지고, 어, 머릿속 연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갑이 가지고 있는 지도자감이다. 인정이 많고 의지력이 강하며 지도력이 있다. 봉사심이 많고 낙천적이다. 독립심이 강하여 남에게 간섭받기를 싫어한다. 자신감이 넘치며 상황 판단이 빠르고 대인관계가 원만하다. 고상한 것에 관심이 많고 자기중심적이다. 일에 쉽게 싫증을 날래서 직업의 변화가 잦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배우자는 축일에 태어난 사람과 육체적으로 잘 맞는다. 일간이 기인 사람과는 정신적으로 잘 맞는다. 교육, 언론, 육영사업, 의료, 건축, 금융 등과 인연이 깊다. 자, 이 갑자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말이죠. 예, 효신살이라 그래서 갑자, 을해, 병인, 정묘, 무오, 기사, 경진, 경술, 신미, 신축, 임신, 계유, 일에 태어난 사람. 일주가 이런 사람들은, 예, 효신살에 해당하는데 여기 주의할 게 좀 있습니다. 이 아까 갑자일 할 때 자는 자임계에서 정기가 개니, 계수니까 정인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갑자기 갑자일은 일지가 편인에 해당하는 날이다 이렇게, 예, 말이 나오고 있으니까, 아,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말이 많은데 잘 보세요. 그 이런 표현을 좀 공부하시면 알 테지만, 그 자와 요 빨간색 글씨 자와 해와 오와 사는 원래는 원래 음양이 지장간에서 반대로 바뀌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는 원래 양입니다. 양인데 지장간은 자임계에서 계수 정기가 음수로 바뀌죠.
해는 원래 음인데 해무갑임, 임수로 바뀌어서 양이 되는 것이죠. 오는 원래 양인데, 오는 원래 양인데 오병기정 해서 정화가 정기가 되니까 음으로 바뀌죠. 사는 원래 음인데 사무경병에서 정기가 병화가 되죠. 양으로 바뀐다. 그래서 앞에 이런 표현할 때 이걸 좀 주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헷갈리지 않도록 자, 해, 오, 사는 원래는 원래의 그 음양과 지장간의 음양이 바뀐다. 지장간의 정기가 바뀐다. 그렇게 잘 기억해 놓으십시오. 근데 여기 지금 효신살 할 때는 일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자는 양이었으니까 편인이 되는 겁니다. 여기 갑자일 할 때 통변성, 우리가 사주를 분석할 때는 에, 통변성 할 때는 지장간의 정기를 찾는 게 맞는데, 여기 효신살 할 때 그 어떤 일주냐 할 때 이때에는 원래의 음양을 찾아서 갑자, 자는 음이 아니고 양이고, 해는 음은 음끼리 짝을 짓고 양은 양끼리 짝을 짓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갑자는 양, 양이 되는 거죠. 을해는 음, 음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원래 음양을 찾아서 양, 양, 음, 음 이렇게 짝이 되니까 당연히 음양이 같게 되니까 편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효신살의 이때는 이 모든 그 일주들이 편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요거 때문에 말이 많은데 틀린 게 아니고, 통변성으로 우리 사주 분석할 때는 정인이지만 효신살에서는 일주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갑자 그러면 양양, 을해는 음, 음 이런 식으로 짝이 지어지기 때문에 음양이 동일하니까 편인에 해당하는 날로 봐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틀린 게 아닙니다. 자, 일지가 편인이면 어머니의 덕이 부족하다. 여명의 일지가 편인이면 생리불순이나 아이를 출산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제왕절개를 많이 한다. 아이가 유산되는 것을 주의해야 된다. 자, 이렇게 따로 다 외울 필요가 없이 효신살 그러면 그 이제 신살들이 좀 나와 있으니까 효신살에 대한 의미만 잘 기억해 놓으시고, 그 찾는 것은 예, 그 만세력 앱이라든가 아, 이런 것에 도움을 받으면 다 그 신살들이 나오게 되니까, 아, 이날이 효신살이다 그러면 요 의미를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되고, 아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와 해와 오와 사가 자기 원래 그 음양으로 찾아갔기 때문에 양은 양, 음은 음 이렇게 해서 모두가 편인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주 분석할 때에는 지장간의 정기를 찾아서 갑자라는 일주가 나오면 아, 이건 통변성상으로는 정인이다. 하지만 효신살일 때에는 자신의 음양을 찾아서 모두 다 편인으로 보는 것이 맞다.
그 다음 태극기인 갑자, 갑오, 정묘, 정유 이렇게 이런 날에 태어난 사람들, 일주가 이런 일주일 때는 태극귀인이 붙는다. 그래서 이날에 태어난 사람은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이 많다. 다시 말해서 갑자일 그러면 이런 내용과 그 다음에 효신살의 의미와 태극귀인의 의미, 이것을 같이 고려해서 상담을 해 나가면 된다라는 것이죠. 한 하루를 더 해보면 다음 날은 을축일이죠. 갑자 을축이라니까 을축일. 을의 성격과 예, 축의 성격, 그 다음에 그 을목과 그 기토, 축 계신 기조, 기토, 예, 요 관계를 어, 기억하면서 혹은 연상을 하면서 예, 보시면 됩니다. 성격이 온화하고 부드럽고 전통과 관습을 중히 여기며 불의를 싫어하는 보수적인 성격이다. 인내심이 강하며 맡겨진 일을 우직하고 성실하게 수행하며 처음보다 끝이 좋다. 내성적이고 차분한 성격이며 불로소득을 싫어한다. 의타심이 있고 박력이 부족한 면이 있으며 공처가가 많다. 공처가 많다. 재물에 관심이 많고 생각이 깊으나 결단력이 부족하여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 배우자는 자일에 태어난 사람과 육체적으로 잘 맞고 일간이 경인 사람과는 정신적으로 잘 맞는다. 육체적으로는 자일, 정신적으로는 경일에 태어난 사람이 잘 맞는다. 교육, 금융, 종교, 철학, 건축업. 그러니까 을목, 나무가 가지고 있는 예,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두면 교육 같은 거 잘 맞겠죠. 그 다음 축이 가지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잘 연상을 해보시면 됩니다. 곡각살이라는 것은 사주에 을, 사, 축, 기 이 네 자가 있으면 곡각살인데, 곡각살이 있으면 골절, 탈골, 수족 이상, 신경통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한다. 복성귀인은 갑인, 을축, 병자, 정유 이런 식으로 해서 계묘 일까지 이런 일주 혹은 이런 날에 태어난 사람은 복성귀인이 붙는다. 그래서 이러, 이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건강하고 장수를 누린다. 자, 그래서 일, 을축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런 내용과 그 다음 곡각살, 복성귀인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상담을 해 나가시면 되겠다. 이런 것과 인연이 깊다 이런 얘기죠. 네, 그렇게 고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일주론을 잘 익히게 되면 일주론만 가지고도 상담을 아주 깊게 할 수 있고, 여기에 이제 십이신살이라든가 뭐 십이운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그 조합하면 좀 더 어, 미래 운을 예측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주 볼 때 제일 기본이 되는 게 일간, 그 다음에 월, 지, 일주 뭐 이런 식으로 어, 중요한데 일주를 매우 중요시해야 된다. 그래서 일주론만 따로 독립해서 예, 책이 나올 정도로 일주론에 대한 것들은 관심이 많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주론을 잘 익히면 거기에 신살이나 아, 십이운성을 잘 가미하면 아, 오늘 예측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 이상 일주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